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24장부터 27장까지의 말씀 가운데 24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18쪽 출애굽기 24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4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118쪽입니다. 출애굽기 24장 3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24장부터 27장까지의 말씀으로 <coughs> 죄송합니다. 교재에 있는 제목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는 성막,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는 성막이라는 제목하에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오늘 교재에 나와 있는 포인트, 페이지 66쪽에 나와 있는 포인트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홀로 시내산 위에 오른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의 만남의 장소인 성막의 설계도를 설명해 주십니다. 아멘. 예, 시내산의 네 번째 등반을 통해서 모세는 어제 우리가 봤죠. 십계명과 시민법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습니다. 이제 모세는 그 받은 십계명과 또 시민법을 이제 가지고 내려와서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율법들을 백성들에게 전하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전해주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제 특별한 언약의 절차를 갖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 백성들 가운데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 장로 70명을 또 다시 산으로 부릅니다. 산꼭대기로 부르죠. 그것은 이제 5차 등정인데요. 그리고 그곳에서 특별한 밥상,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 안에서 온 이스라엘의 대표들이 산꼭대기에서 식사를 하면서 다시 한번 그 언약을 확정하는 그런 어떤 시간들을 갖게 되죠. 그래서 이제 공식적인 하나님과의 언약이 체결된 후에 이제 하나님은 모세에게 율법과 계명을 기록한 돌판을 주겠다고 하시면서 다시 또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올리시죠. 그래서 그곳에서 그 돌판을 기다리고 있던 모세가 뜻밖의 자기가 전혀 생각지도 않은 하나의 그림을 또 설계도를 설명 듣게 되죠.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을 본문에 주로 나와 있는 성막의 설계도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보여주신 이 성막의 설계도, 과연 이 성막의 설계도는 그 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체결했던 이 언약과 어떤 관계가 있는 것이고, 또 이 성막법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의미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해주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공식적인 시내산 언약이 체결됩니다. 이 공식적인 시내산 언약이 체결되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지금까지 그들이 알지 못했던 하나의 큰 새로운 길이 열렸다는 얘기거든요. 그게 어떤 뜻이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이 바로 그 공식적인 언약 체결의 과정을 담고 있는데, 이제 모세가 산에서 내려와서 하나님으로부터 들은 그 십계명과 시민법을 다 전하니까 백성들이 뭐라 그래요? 우리가 이 모든 율례를 다 준행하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그렇지요? 자, 그러자 이제 쌍방간에 합의가 됐어요. 아, 내가 이걸 줬다. 근데 모두가 다 하겠다. 그럼 그래, 모여라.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절차를 들어갔는데 7단계로 진행되는 거예요. 제일 먼저 이제 모세가 그 말씀, 하나님 주신 말씀을 적습니다. 다 일일이. 첫 번째 모세가 기록을 하죠. 그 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제단을 쌓아요.
제단을 쌓고 난 다음에 그 제단 옆에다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12기둥을 세우고요. 그리고 그 당시는 아직 제사장들이 없었기 때문에 청년들을 제사장 삼아서 두 가지 제사를 지내요. 번제는 이제 하나님께 뭔가 우리가 온전히 헌신하겠다라는 의미로 이제 번제를 드리죠. 또한 화목제는 누군가의 어떤 화해를 의미하는 어떤 위에서 드리는 제사잖아요. 하나님과 정말 우리가 더욱더 가까워지겠다라는 의미로 화목제를 드리죠. 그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서 잡은 소의 피를 가지고 그 피의 절반을 어떻게 하냐? 제단에 뿌립니다. 제단에 뿌리고 이제 아까 기록한 그 언약서를 다시 백성들 앞에 가지고 나와서 이제 다시 한번 읽어 주었더니 백성들이 또 뭐라 그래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공식적인 답이에요. 아까는 이제 의견을 물어보는 거지 공식적으로 답을 하니까 모세가 남은 절반의 피를 가지고 이제 백성들에게 뿌립니다. 백성들에게 뿌리면서 이 피가 무슨 피다? 언약의 피다. 그러니까 당시에 아직 제사 제도가 확립되지 않는 상태에서 피의 언약이다 그러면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우리가 생명을 걸고 하나님뿐만 아니라 인간도 마찬가지, 쌍방간에 이 피를 걸고 생명을 걸고 내가 이 언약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그 다짐의 언약인 거죠. 그래서 이게 언약의 피다. 자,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이제 백성들과 함께 그런 어떤 계약 체결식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아까 말했던 이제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가 이스라엘 장로 70명을 데리고 산꼭대기에 다 올라와라 너희들. 지금까지는 누구만 하나님을 볼 수 있었어요? 모세만 볼 수 있었는데 이스라엘 대표들 다 올라와라는 거예요. 근데 다 올라와서 그냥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면전에서 그 모든 이들이 산꼭대기에서 뭘 먹어요? 함께 밥을 먹어요. 밥을 먹어요. 예배학자들은 이 산꼭대기에서 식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식사가 이 성찬식의 출발이라고 얘기하죠. 성찬의 모티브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와서 같이 식사를 딱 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도장을 딱 찍는 거예요. 산 밑에서는 백성들과 함께 피의 언약식을 통해서 도장을 찍고, 이제 산꼭대기에서는 누구예요? 그 이스라엘 대표하는 모든 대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면서 도장을 찍고. 여러분, 뭐가 굉장히 닮아있지 않아요? 성만찬에 피, 또 떡, 와, 기가 막히죠. 뭔가 이제 이때부터 그게 이제 예배학자들은 이걸 유심히 보는 거예요. 이게 떡이요 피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이제 사실은 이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뭔가 그림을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도 모르고 그저 뭐라 그랬어요? 모든 율례를 다 지키겠습니다. 도장 쾅쾅 찍으면서 이제 공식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가 되냐면 선민이 되는 거예요. 이제 택한 백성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지만 거룩한 백성은 이제 맞다 안 맞다? 아직 하나님의 소유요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의 나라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내 말과 내 언약을 다 지켜야 이제 되는 거고, 지금은 택한 백성이죠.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지키다, 다 지킬 수 있다, 아니 다 지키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그때부터 하나님께로 가는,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유일한 하나의 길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뚫린 거예요. 그게 뭐예요? 율법을 다 지키는 거. 바리새인들이 왜 그렇게 율법을 중요시하고 왜 그렇게 율법을 지키려고 했었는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는 유일한 길은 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시내산으로 불러가지고 언약했을 때에 그들이 말했던 것처럼 이 율법을 다 준행할 때 하나님께서 피를 걸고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길이 열렸습니다. 구원받는 길이 열렸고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길이 열렸어요. 그것은 뭐다? 율법이다. 그런데 그 율법은 확실한 길이지만 우리 인간의 능력으로는 갈 수 없는 길이고 도달할 수 없는 길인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 그래요? 두 번에 걸쳐서 모든 율법을 다 준행하겠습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연약하죠. 그렇게 해놓고는 조금 있다가 32장에 가면 뭘 만들어요? 금송아지 만들거든요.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계이자 누구의 한계이다? 우리의 한계예요. 로마서 3장 23절은 이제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인간의 한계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라. 아무리 우리가 의롭다고 해도, 아무리 우리가 도덕과 선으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에게 구원을 받으려고 한다 할지라도 그 길은 분명한 길이지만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문이 닫혀 있는 길인 거죠.
예, 그러한 자신들을 알지 못한 채 이스라엘 백성들은 도장을 두 번에 걸쳐서 다 찍어버린 거예요. 지금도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신과 마음을 가지고 끊임없이 자신의 의와 자신의 선과 자신의 도덕으로 하나님께 이르러 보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일반적인 은총으로 구원에 도달해 보려고 하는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 여러분, 그들은 그것을 통해서 자신들이 하나님께로 뭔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 율법은 오히려 죄의 무서움과 인간의 철저한 실패를 보여주는 길이지 구원을 보장하는 길이 아니거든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의를 드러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열심과 노력을 통해서 뭔가를 해보려는 그러한 마음, 그 길은 닫힌 길이에요. 그 길로는 도저히 우리는 하나님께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서 두 번째로 뭐냐? 은혜의 그림을 보여주셨어요. 자, 자신들이 한 계약이 어떤 계약인지도 모른 채 이제 계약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때 하나님은 이제 그 계약을 마치고 모세에게 그 계약에 마치 증표처럼 내가 이제 친히 기록한 돌판을 너에게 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시내산으로 모세를 올라오게 하죠. 이제 그때 모세와 여호수아가 함께 올라갑니다. 그 전에 십계명, 출애굽기 20장에서 주셨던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구두로 주셨던 거예요. 이제 구체적으로 내가 친히 돌에다가, 돌판에다가 그 명령과 규례를 써주겠다. 빨리 올라와라 모세야. 그래서 아론과 훌에게 대신 백성들을 맡기고 내가 없는 동안 이 백성들을 잘, 이제 백성들의 얘기를 잘 들어줘라. 그러고 이제 올라갔단 말이에요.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섰는데 6일 동안 아무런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7일째 되는 딱 그날 맹렬한 불같이 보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운데 임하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더 깊은 하나님의 품으로 끌어들이죠. 들어오라고. 그때 들어갔을 때 그 모세가 40일 동안 시내산에 머물면서, 지금 못 받으러 갔어요? 돌판 준다 그래가지고 돌판 받으러 갔는데 하나님께서는 돌판도 주셨지만 또 하나 큰 그림, 정말로 근데 그냥 간단하게 보여준 그림이 아니라 요목조목 뭐 이게 몇 센치도 몇 센치고 몇 센치고 어떻게 놓고 자세한 그림을 그려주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성경에 이 성막에 대한, 이제 지금은 성막을 짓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어라 하고 모세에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설계를 했던 사람이라 이 성막의 설계도를 딱 보는 순간 저는 제일 먼저 생각이 든 것이 뭐냐면, 제가 설계를 하면서 제일 처음에 설계를 볼 때 제 상사가 제가 도면을 딱 그리고 이렇게 주시면 뭔가를 하나만 조금만 다르게 그려도 금방 그걸 찾아내는 거예요. 야, 이 사람은, 야, 나이도 먹은 분이 어떻게 이런 걸 다 찾아내지? 그런데 제가 이제 리드 엔지니어가 되고 제가 도면을 그려서 이 부하 직원들에게 뭔가를 딱 던져줄 때 제가 그때 깨달은 게 있어요. 설계자는 토시 하나도 선 하나도 선의 방향도 두께도 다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뭐 하나를 만들려 보려고 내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도 그 그림 속에 하나하나 필체, 요 하나하나 방향 이런 게 다 의미가 있듯이 설계도라는 건 그런 거거든요. 그것을 그린 사람의 의도 없이 그려진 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걸 딱 보면 우리는 잘 몰라. 근데 그린 사람은 다 알아요. 하나님께서 이 설계도를 자세히 그려주셨을 때 그냥 주셨겠는가? 하나님의 의도가 뭘까? 이 성막 설계도를 주신 이유가 뭘까? 저는 그것부터 알아보았거든요. 그때 쫙 알았죠. 여러분, 이 성막법이라고 하는 것이 모세가 돌판을 받으러 갔을 때 하나님께서 1+1으로 하나 더 준 덤의 율법으로 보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성막법은 아휴, 뭐 이렇게 복잡해. 이 성막법 때문에 이제 진도가 안 나가. 그러한 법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율례를 다 지켜 행하겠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짐할 때부터 이미 그들의 능력과 그들의 힘으로는 이 모든 율례를 다 지킬 수 없음을 아셨죠. 아셔서 그 율법을 주겠다 하고 부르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그 율법과 더불어서 그 율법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들 가운데 드러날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도구를 주셨다. 여러분, 성막법은요, 같은 율법의 의식법이지만 그 성막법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은혜의 그림이에요. 은혜의 그림을 그려주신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서는 절대 우리는 설 수 없어요. 그런데 그 성막법을 통해서, 성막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준행할 수 있으면서도 발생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한 거죠. 첫 번째 성막법은 뭐냐? 부족한 인간이 그 율법을 행하면서 지을 수밖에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이 성막이고, 두 번째는 지금까지 하나님은 모세를 만날 때 끊임없이 어디로 불렀어요? 올라와, 산으로 올라와, 해발 2400m의 그 고지까지. 모세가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이제 성막이라는 장소와 공간을 그들의 삶의 한복판, 한 중간에 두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어디로 불러요? 회막으로, 성막으로 부르시는 거죠. 다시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저 시내산 꼭대기에서 우벙구나 연불지, 우레, 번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임하셨던 하나님의 임재가 이제 어떻게 산 밑으로 백성들의 삶의 한복판으로 와서 비록 너희가 죄인이기 때문에 나를 만나지 못하지만 죄인인 너희를 내가 만날 수 있는 장소를 우리에게 열어주신 것이다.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을 보자마자 우리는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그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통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죄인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셔서 일제 율법에서 은혜로, 자신의 의에서 하나님의 의로, 자신들이 하는 것에서부터 이제는 하나님이 해 놓으신 어떤 것으로 돌이키기 위한 법이 성막법입니다. 로마서 8장 3절에 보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것을 누구는 하신다? 하나님은 하신다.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은혜의 증거가 바로 성막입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요, 사랑의 증표요, 함께 하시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그리고 성막은 하나님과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의 만남의 장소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그 성막에 관한 자세한 얘기를 들으실 텐데, 보실 텐데, 뭐 이리 복잡해, 이해도 하나도 안 가. 수요일 날 제가 그것을 그림 갖고 보여주면서 제가 설계했던 사람의 입장으로 성막에 대해서 제가 한번 풀어드릴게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그런데 이 성막은 단순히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그들과 하나님이 만나는 그 삶의 현장에서 만나는 그러한 공간뿐만 아니라 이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던져준 더 큰 의미가 있어요. 그게 뭐냐? 성막은 세 번째로 온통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진짜입니다, 여러분. 성막은 하나님께 도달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길, 율법이라고 하는 길이 열렸지만 그 길은 열렸으나 인간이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길이었지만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유일한 또 하나의 길, 그러나 그 길은 우리가 갈 수 있는 그 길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뭘로? 모형으로. 그 길이 누구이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왜 성막의 울타리는 하얀 세모파로 하셨는지, 왜 성막에는 동쪽에만 문 하나를 만드셨는지, 왜 하나님께서는 성막들의 제단과 물두멍을 만드셨고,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의 모든 기구와 휘장들, 그리고 심지어는 성막의 네 개의 덮개까지 색상과 재료와 위치와 구도와 그리고 심지어는 그곳에 일하는 제사장의 모습까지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 성막 안에 일하는 모든 재료와 모든 기구와 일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숨겨놓은 놀라운 비밀은 뭐냐? 그 성막에 온통 누구를 계시한다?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한다는 겁니다. 성막 전체에 발라진 피가, 보혈의 피가 어린 양 예수의 피로서 성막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 모두에게 이 죄에 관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온전한 제물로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막의 모든 것을 통해서 그림자처럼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깊게는 아니더라도 수요일 날 왜 그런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모세가 이제 여섯 번째 등장해서 40일 40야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은 10개 돌판뿐만 아니라, 아니 1+1으로 하나 더 거저주는 덤으로 성막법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10개의 돌판보다도 더 중요한 뭐를? 성막법, 은혜의 법을 받은 것이죠. 율법과 함께 주신 또 하나의 율법인 이 성막법은 그래서 그냥 율법이 아니라 은혜의 법이요, 율법에서 은혜로, 시내산에서 갈보리로, 공의에서 사랑으로, 우리의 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완전하게 우리를 진정한 하나님의 소유요, 제사장의 나라요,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막법은 우리가 성경을 읽기 어렵게 만드는 또 하나의 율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죄인된 우리와 만나는 현장이요, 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유일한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은혜의 그림이요, 사랑의 그림이요, 또 영광의 그림이요, 소망의 설계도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찾아야 되는 것이고, 그 은혜와 사랑으로 오늘 이 하루도 우리 모든 삶의 현장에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정말 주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이 하루 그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하며 이 새벽을 시작하고 이 하루를 마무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